이천구 년도 당시에 담임 목사님 감사일기를 써보자라는 그런 말씀이 있었고, 맨 처음에는 사실은 조금 힘들었었겠지만 매일 쓰다 보니까 나 스스로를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고 긍정의 마인드로 바뀔 수 있었다는 것이 써오게 됐던 계기가 아니었나. 십 년이 흘렀다는 게 참 그 자체로도 감사한 일이긴 한데, 그걸 만약에 미뤄놨다가 특히나 이제 뭐 출장을 간다거나 바깥에 가서 며칠 이, 삼 일 동안을 갔다가 뒤에 다시 감사를 정리하려고 그럴 때, 아, 내가 생각대로 정리가 안 되는 모습을 보고 제 마음속에 있는 어떤 괴로움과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그 평안한 마음을 글로서 표현 다짐을 하다 보니까 저 스스로 모르게, 어, 외모의 모습도 조금씩 변화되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, 후배들이 어, 직장에서 찌들고 힘들었던 모습을 쳐다보다가 지금의 현재의 모습을 보면 참 맑고 밝다, 어, 건강하다, 어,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을 때, 어, 이게 감사하는 마음의 표현이 내적 표현에서 외적까지 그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보여주는구나, 그런 느낌을 느꼈을 때, 어, 다른 친구들, 후배들한테 많이 권하고 있습니다. 음.